이게 맞아? 이게 아닌 것 같은데. 자, 자, 자. 자, 한번, 한번 익힘을 볼까? 음, 괜찮아. 왜 이렇게 빨리 끓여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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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, 이거.
한 바퀴 했다. 너, 너 브이로그 찍었어? 야, 너랑 똑같은 말을.
뭐래?
어? 미인한테도 연기가 온대.
<laughs>
바로 옆으로 지나갔어.
미인이 되게 자유자재네.
야, 근데 미인이 그거 알지? 알지? 약간 미각을 잘 느끼는 사람. 미인이네. 야, 너네 다 미인이야.
아름다운 미 아니었어?
응, 아니야.
아, 미각 때 미야.
저 카페 갈 거지?
카페?
응, 카페 가서 우리 얘기하자.
그래.
이 고삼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에 대한 토론.
그거는 토론에서 답이 나오지 않아. 그냥 헤쳐나가봐야 돼. 아, 철학적이야. 마음에 들어. 배부르다고? 왜 이렇게 못 먹어? 이거 맛있어?
내가 호불호가 갈려.
그래?
한 먹어봐, 괜찮은데. 근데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해.
그래? 무슨 맛인데? 감자야?
아니? 떡이거든? 떡 안에 콘 마요. 단면 보여줄까?
어.
나 이거 왜 홍보하고 있는 거야? 이렇게. 콘 마요 치즈가 있어. 여러분, 콘 마요 치즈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게 진짜 호거든요. 아, 맞다. 단면 보여드릴게요. 야, 어, 어.
엔지, 엔지.
보여 여기? 어, 잘 보여. 자, 이렇게 보시면요. 안 보이시겠지만 전 보여요. 네. 콘이 보여. 콘이 보여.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있습니다.
드세요. 네, 맛있게. 내가 어떻게 하냐면 이 어묵
하고, 떡 하고, 보지, 양배추 이렇게 해가지고 팬더 해가지고.
우와. 이 양배추가 단데? 우와. 이거 진짜 맛있걸랑요.
나 이게 영상 되게 좋아해. 일단 녹음 돼 있잖아.
야, 얘 그만 줄이자. 야, 떡볶이 됐어, 떡볶이. 완전 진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.
가자. 기다려봐.
아, 천천히 먹어. 아직 많이 아니, 죄송한데 님 한도 초과세요.
아니, 나 원래
니가 안 이쁜 것 같아. 아, 이뻐서. 하나, 둘, 셋, 하나, 다시 들어.
하나, 둘, 셋. 대박조.
잘 살았나 봐. 나 완전 길게 썼어.
왜? 어, 애들 하나하나 다 길게 썼어.
아니, 애들은 잘 다 못, 안 써.
나 나쁘지 않게 살았는데.
<laughs> 아니, 내 거.
주희 거야? 감동적이야?
너무 좋아.
내 거 자랑해도 돼?
야, 그럼. 아, 나 서영이가 너무 좋아.
뭐? 왜? 나도, 나도.
감동적이었어.
아니, 서영이가 너무 나한테 잘해줘.
걔 원래 잘해줘, 다.
아니.
또 왜 그렇게 말해?
아우! 아, 미치겠다.
맹맹맹님, 맹맹맹님.
저 남자라 했지? 나이대는?
오십 대.
이제 곧 있으면 육십 대 같아.
진짜? 맹주희 씨가 주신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귀여, 귀여울 수가 있지? 어! 이건 찰떡이잖아. 어, 어떡하지? 음! 맛있죠? 음! 음.
Thank you.